중고차 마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중고차 경력이 대략 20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동안 차량 매입도 많이 해봤고 판매도 많이 해봤습니다. 차량을 사고 팔다 보면 차량을 점검하고 수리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런 일들을 20년 정도 거치면서 많은 경험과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이제 차에 대해서는 전문가가 된 것 같습니다. 저를 믿으시고 차량 문의를 주시면 제가 가진 모든 경험과 노하우로 최선을 다해 좋은 차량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믿으신 보답을 충분하게 받으실 겁니다. 차량에 관련된 모든 업무들은 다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상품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기아 레이 차량 490만원에서 800만원까지 차량 중에서 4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매장에 한번 방문해 주세요. 매장에 오시면 한 300여 대의 차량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또 새로 들어온 가장 좋은 매물들로 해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가장 좋은 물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매장 방문하시면 제가 차량들 다 보고 시운전하고 그 다음에 카센터 가서 다 점검해서 보내드리니까요. 마음 편하게 차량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믿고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이 가솔린 차량이고요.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3년식 모델이에요. 2012년 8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는 14만 7천 킬로, 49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아주 고급스러운 칼라예요. 그 다크 그레이 칼라고요. 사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측면 후방 쪽 아주 깔끔하고요. 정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뒷면, 후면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쭉 사진 한번 다시 볼게요. 큰 기스들 전혀 없습니다. 상품 처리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깔끔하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휠 상태 아주 좋고요. 엔진룸까지 전부 상품 처리 다 해놨습니다. 실내 깔끔한 모습 쭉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기자기하게 아주 디자인도 칼라도 아주 예쁘네요. 실주행거리 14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기어박스 모습 쭉 보시고요. 공조기 조절장치 모습도 같이 있습니다. 레이의 장점이죠. 조수석 쪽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아주 큰 짐도 넣기도 편하고요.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 실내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안쪽 부분도 상태가 아주 좋죠. 뒷자리 당연히 좋습니다. 자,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오디오 장치들도 좀 좋고요. 핸들 커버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블루투스 지원되는 오디오 장치, CD 인식 다 되는 기능 있습니다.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 다 첨부되어 있네요. 자, 운전석 쪽 윈도우 메인 스위치와 전동 백밀러, 접이식 백밀러 다 보입니다. 공조기 조절장치 보이고요. 트렁크 쪽 열었을 때 전체적인 모습 이렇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3년식 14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490만원이라는 아주 저렴한 금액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같이 성능 검사 한번 보도록 할게요. 2012년 8월에 등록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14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들이 좀 있습니다. 운전석 쪽으로 앞 펜더와 뒷 문짝이 교체됐고요. 앞 펜더 교체되면서 요 라지에타 서포트 같이 교체되어 있네요. 인사이드 사이드 멤버하고 인사이드 멤버 판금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좀 찌그러져서 폈다는 얘기죠. 근데 이런 경우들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 앞부분에, 요 앞부분에 판금 자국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상이 없는 차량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이 차량도 당연히 그렇고요. 남들이 보기에는 대개 커버의 W 표시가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어휴, 크게 사고가 났었나 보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직접 가서 차를 보시면 요 앞부분에 한 3cm 정도씩 이쪽으로 해서 3cm 정도씩 판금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혀 큰 문제 안 됩니다.
이런 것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다 그러면 저렴한 상품 찾으실 때 얼른 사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상태 볼게요. 하체 점검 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헤드 가스켓 위쪽에 미세누유 조금 있습니다. 수리하려 그러면 한 10만원 정도 들어가는 작업이에요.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다 양호합니다. 변속기 쪽도 상태 아주 좋고요. 동력 전달부터 시작해서 제동장치, 전기장치까지 싹 다 아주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다 양호한 차량이고요. 판매 금액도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490만원. 2012년 8월에 등록한 2013년식 모델입니다. 490만원에 나왔습니다. 저렴한 상품 찾으시는 분에게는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매장 오셔서 차 한번 직접 시운전 해 보시고요. 하체 전부 체크하신 후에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믿고 방문해 주시면 보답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오시기 바랍니다. 레이 디럭스 스페셜 차량입니다. 2013년 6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75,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도 괜찮고 차량도 아주 예쁩니다. 그 칼라팩으로 다 되어 있어서요. 칼라가 아주 예쁘니까 오셔서 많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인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검정과 핑크색의 조화 칼라 배합을 해놨어요. 운전석 쪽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요. 뒤쪽도 보시면 핑크색이 예쁘게 중간중간 들어가 있죠. 조수석 쪽으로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정면 깔끔하고요. 후면 또한 깔끔합니다. 천정 그리고 뒤에 포인트, 앞에 포인트, 백밀러 이런 부분들이 핑크색으로 예쁘게 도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깔끔하고요. 엔진룸까지 청소 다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요. 대시보드라든지 모든 부분들이 완벽하게 클리닝 되어 있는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75,000km 주행을 했고요.
그 기어박스하고 공조기 조절장치 모습들 보여주네요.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들이고요. 2열 시트 물론 깔끔하죠. 바닥에 코일 매트 깔끔하게 깔려 있습니다. 전체적인 내부 모습이고요. 천정 보십시오. 천정에 아주 예쁜 칼라로 되어 있습니다. 외부랑 똑같습니다. 검정 and 핑크. 검정 and 핑크로다가 다 돌려져 있고요. 아주 화려합니다. 자, 가죽 핸들 깔끔하고요. 오디오 장치 그리고 공조기 조절 장치들 보여줍니다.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전동 백밀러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천장은 개인적으로 또 다 저렇게 만든 겁니다. 2013년식 75,000km 주행한 레이 디럭스 스페셜 모델이고요. 칼라 예쁘게 칼라팩으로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판매 금액은 700만원에 나와 있고요. 성능 점검 같이 보겠습니다. 2013년 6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75,000km 주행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도 없고요. 하체 상태 보겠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요. 동력 전달부터 시작해서 조향장치 모든 부분 다 양호합니다. 차량 상태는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관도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되어 있고요. 검정색에 핑크색 계열로 컬러풀한 느낌 많이 듭니다. 2013년 7만 킬로 주행한 차량 700만원에 나와 있고요. 매장 방문하시면 실차량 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시운전 하시고 출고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오시고요. 믿고 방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레이 가솔린 디럭스 차량입니다. 2014년 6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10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590만원, 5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색깔이에요. 하늘빛 나는 청색이라기도 하고 하늘색이라기도 하고 어쨌든 직접 보면 되게 예쁜 컬러입니다. 590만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사진 한번 볼게요. 휠 상태 아주 좋고요. 측면 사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후면 또한 많이 깔끔하고요. 운전석 측면 사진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 양호합니다. 쭉 다시 한번 훑어볼게요. 외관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트렁크 쪽에서 쭉 쳐다본 모습들입니다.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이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돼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2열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가죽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상단 매립되어 있는 모습 보이네요. 가죽 핸들 상태 아주 좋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메인 스위치, 실주행거리 10만 2,000km 주행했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다 들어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타이어 상태 70% 이상으로 좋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엔진룸까지 전체적으로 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그리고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는 모습, 후방 카메라 모습 되겠습니다. 사이드 에어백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ECS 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2014년 6월에 등록한 레이 디럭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0만 2,000km 주행했습니다. 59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성능 점검 같이 보도록 할게요. 2014년 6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10만 2,000km. 운전석 앞 펜더 하나만 단순 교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체 점검 들어가 볼게요.
원동기 장치 쪽 미세누유 전혀 없고요. 변속기 쪽도 미세누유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품들 다 양호합니다. 관리 굉장히 잘하면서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단순 교환 운전석 앞 펜더 하나만 단순 있습니다. 깔끔한 하늘색 칼라, 2014년 6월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10만 2,000km 주행한 상품입니다. 590만원이라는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매장 방문하시고요. 오시면 제가 시운전 다 해드리고 카센터에서 모든 점검 다 완료 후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 2014년 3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52,000km 주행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730만원에 팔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체적인 사용 사진들 쭉 보겠습니다. 깔끔한 흰 색깔이고요. 좌우측 전체적으로 차량의 기스 없이 상품 처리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후면 그리고 정면, 후측면, 조수석 쪽 후측면, 운전석 쪽 앞측면 모든 사진들 보셔도 다 깔끔한 외부 차량 상태 보이실 겁니다. 휠 상태 깔끔하고요. 엔진룸까지 전체적으로 모두 청소 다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모습입니다. 가죽 핸들 그리고 기어박스 모습들 쭉 보이고 있고요. 실주행거리 52,000km 주행했습니다. 공조기 조절장치 그리고 기어박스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실내 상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트 상태 좋고요. 밑에 하부 쪽 청소 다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차량의 모습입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상당히 양호하고요. 전체적인 차량 관리 상태 다 좋아 보이죠? 뒤 2열 시트 그리고 메인 스위치 쪽입니다. 가죽 핸들 깔끔하고요. 오디오 장치, 기어박스, 공조기 조절 장치 모습입니다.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 ECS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 뒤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 2014년 3월 52,000km 주행한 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 730만원 나와 있고요. 성능 점검 같이 보도록 할게요. 2014년 3월식이고요. 주행거리는 52,000km입니다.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쭉 하체 점검 한번 보겠습니다. 오일팬에 미세누유 조금 보입니다. 엔진 오일 갈 때 교체하시면 한 4만원 정도 추가 들어가는 비용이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 원동기 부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변속기 전체 괜찮습니다. 조향장치, 제동장치 모든 차량 상태 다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4년 3월식 레이 디럭스 차량입니다. 깔끔한 흰색이고요. 주행거리 52,000km, 짧은 주행거리 주행한 레이 차량 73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레이 차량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2년 1월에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가 35,000km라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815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외관사진 전체적으로 쭉 보겠습니다. 초콜릿 칼라 형식이라고 보면 되겠죠. 초콜릿 칼라고요. 차량 외판에 기스 없이 상품 처리 전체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와서 차량 색깔 보시면 실질적으로 보시면 참 예쁜 칼라입니다. 사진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쁘게 실물이 나와 있으니까요. 오셔서 한번 보실 걸 권유해 드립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그리고 휠, 엔진룸, 인테리어 전체적인 모습이죠. 시트 상태는 당연히 좋고요. 차량의 전체적인 칼라 조합도 잘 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35,000km 주행을 했고요. 기어박스와 공조기 조절장치 모습들 보입니다. 자, 조수석 쪽에서 전체적으로 도어 오픈했을 때 나타나는 차량의 실내 모습, 굉장히 넓은 실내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시트 상태 좋습니다. 뒷자리 오디오 조절 장치와 공조기 조절 장치 모습 보이고 있고요.
가죽 핸들 그리고 오디오 조절 장치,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되는 오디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USB 단자들 들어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지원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전체적인 시트 모습 아주 깔끔하죠. 자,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차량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차량 관리 잘 되어 있고요. 2012년 1월에 등록한 럭셔리 차량입니다. 35,000km 주행했고 815만원에 나와 있네요. 성능 점검 같이 보도록 할게요. 2012년 1월식입니다. 주행거리 35,000km 주행했고요. 단순 교환 없는, 문 하나 있네요. 운전석 뒷문짝 단순 교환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하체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원동기 미션 쪽 전혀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뭐 연식은 조금 됐지만 2012년식이라 좀 됐지만 주행거리가 워낙 짧아요. 그래서 차량 성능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괜찮습니다. 815만원에 나와 있으니까요. 매장에 한번 방문하셔서 믿고 오셔서 좋은 물건 골라가시기 바랍니다. 워낙 물건들이 많이 있고 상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상품들 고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하신 차량 문의를 주실 때는 전화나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전화나 문자로 하는 문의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아니면 카톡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를 같이 꼭 알려주세요. 그러면 어떤 차를 원하는지 제가 빨리 알아차리고 상담하기가 수월합니다. 구독과 신청을 해주시면 좀 더 좋은 소식 빨리빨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중고차 마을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